이십일 세기를 위한 스물한 가지 제언. 오늘은 유발 하라리의 작품입니다. 나는 다시 출발점으로 돌아가 상상 속의 질서와 지배적 구조를 창조해내는 인류의 독특한 능력을 재검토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이 문장은 깊이 있는 통찰력과 독창적 시각으로 인류의 역사와 문화를 연구하는 석학 유발 하라리가 이천이십이 년 선보인 사피엔스 십 주년 특별판 서문의 일부입니다. 그는 이스라엘 하이파에서 태어나 이천이 년 영국 옥스퍼드 대학에서 중세 전쟁사로 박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현재 예루살렘 히브리 대학교에서 역사학과 교수로 재직 중입니다. 그는 역사, 생물학, 문화, 인류학, 호모 사피엔스와 다른 동물의 본질적인 차이, 역사의 진보 등 광범위한 질문을 주제로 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사피엔스 십 주년 특별판 서문의 문장은 이러한 이력을 지닌 지식인 하라리의 생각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하지만 하라리가 쓴 글이 아닙니다. 현재 가장 뛰어난 인공지능 글쓰기 프로그램 지피티 쓰리가 쓴 글입니다. 하라리는 AI가 나의 글을 대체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기 위해 지피티 쓰리에게 하라리 스타일로 서문을 쓰라고 요청한 것입니다. 유발 하라리보다 더 하라리의 글처럼 느껴져서 충격적입니다. 물론 작가 자신도 매우 놀랐다고 하네요. 작품 들어가겠습니다. 인류가 당면한 문제들. 일. 기존의 이야기, 서사는 힘을 잃었다. 인간은 지금껏 이야기를 생각하고 만들었습니다. 이십 세기의 파시즘 이야기, 공산주의 이야기, 자유주의 이야기가 존재했는데요. 그러나 앞에 두 가지는 이미 이십 세기 중후반에 붕괴되었고 마지막 남은 자유주의적, 민주적 절차는 사람들의 신뢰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게다가 사람들은 AI와 같은 혁신적 기술 발달과 미래 변화에 대해 잘 알지도 못합니다. 기술 혁신과 발전의 속도를 따라잡지 못하는 대중은 점점 자신이 사회와 무관하다고 느끼며 사회에서 소외됩니다. 결국 인류에게 다가올 미래의 문제들에 대처할 수 있는 기존의 이야기가 아닌 새로운 버전의 이야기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 AI가 당신보다 더 뛰어날 수 있다. 지난 수십 년간 신경과학과 행동경제학 분야에서 과학자들은 인간의 의사결정 과정에 대한 연구를 활발히 해 좋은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음식이나 배우자 선택에서 부동산 투자, 정치적 결정까지 자유의지가 작동한 것이 아니라 아주 짧은 순간의 확률을 계산하는 수십억 개의 뉴런의 효율적인 활동으로 인간의 결정이 내려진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즉, 인간의 직관이 사실 확률적인 패턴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감정과 욕망이 생화학적 알고리즘에 불과하다면 에이아이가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그것을 정확히 추측할 수 있다는 말이 됩니다. 하여튼 에이아이는 다른 사람들에 관한 직관이 필요한 업무에서 인간보다 더 뛰어날 수 있다는 말이 됩니다. 삼. 세계는 알고리즘이 만들어낸 생각이다. 알고리즘은 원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절차나 방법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보편적 의미의 알고리즘은 인공지능이 사용자의 데이터를 광범위하게 분석하여 사용자에게 적합한 콘텐츠를 제공하는 체계를 뜻하는 것으로 사용됩니다. 문제는 자유의지에 의한 선택하는 모든 일들이 사실 자유의지가 아니라 알고리즘의 통제와 조정에 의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조만간 거대한 빅데이터를 바탕으로 딥러닝한 알고리즘은 인간보다 더 나은 조언을 들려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의료 분야에서 빅데이터 알고리즘은 끊임없이 입력되는 생체 측정 데이터를 토대로 우리의 건강을 쉴 새 없이 모니터링할 것입니다. 그리고 업그레이드와 연결성이라는 특성으로 알고리즘은 새로운 데이터를 인간보다 더 빨리 동시에 업데이트를 시킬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알고리즘이 철학적, 윤리적 결함을 가진다 해도 인간은 자신의 의사결정을 알고리즘에게 의존하려는 유혹에서 쉽게 벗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사. 지식의 착각과 반향실에 갇히다. 현대로 갈수록 인간 개인이 아는 것이 더 줄어듭니다. 예전엔 스스로 해결하던 것들을 지금은 다른 사람의 전문성에 의존합니다. 인류는 집단적 사고를 할 수 있는 능력 덕분에 스스로 안다고 생각하기에 모든 것을 이해하려는 노력을 하지 않습니다. 인간은 스스로 다 안다고 생각하지만 실제 정확히 알지는 못합니다. 스티븐 슬롯먼과 필립 페른백은 그 사실을 실험을 통해 증명했습니다. 그들은 이러한 현상을 지식의 착각이라고 부릅니다. 물론 복잡하고 거대한 사회에서 모든 분야의 지식을 이해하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핵심은 우리는 알지 못하는 것이 많고 우리 스스로가 무지하다는 사실을 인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사람들이 자신의 무지를 알아채지 못하는 이유는 인간은 자신이 멍청하게 느껴지는 것을 싫어합니다. 그리고 같은 생각을 가진 친구들로 가득한 반향실과 자신의 의견을 강화시키는 정보 안에 갇혀 있는 것이 편하기 때문입니다. 불편하지만 지식의 착각에서 깨어나 반향실에서 나와야 합니다. 즉, 우리가 해야 하는 최선은 우리 개인의 무지를 인정하고 자신과 다른 생각을 가진 타인들을 경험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인류가 당면한 문제들에 대해 간략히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이제 우리가 어떻게 그것들에 대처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문제들에 대처하는 자세. 일. 교육 현장에서 정보 이해 능력을 길러주자. 이십일 세기 문제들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매일 엄청나게 쏟아지는 정보의 이해 능력이 중요합니다. 중요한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식별하는 능력이 있어야 하며 그것들을 조합해 세상을 해석하고 미래를 그릴 줄 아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학교는 종합적 목적의 삶의 기술을 가르쳐야 합니다. 학생은 변화에 대처하고 새로운 것을 학습할 수 있는 능력과 낯선 환경에서 정신적 균형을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합니다. 그렇다면 학교는 학생들에게 무엇을 가르쳐야 할까요? 학교 교육의 내용을 four C, 즉 비판적 사고, critical thinking, 소통, 커뮤니케이션, 협력, 콜라보레이션, 창의성, creativity로 전환해야 합니다. 이. 변화를 기본값으로 생각하자. 변화의 속도가 빨라져 인간이라는 것 의미 자체가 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반복해서 재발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스스로가 끊임없이 새롭게 생성되는 하나의 컨텐츠가 되어야 하죠. 이제 기존의 사회의 안정적 위치, 안정된 일이나 세계관을 고집하다가는 자기만 뒤처질 것입니다. 변화에 대처하지 못하면 사회와 단절되고 소외될 수 있습니다. 이제 직면하는 미래는 늘 낯선 것이 기본값이 되면서 개인의 과거 경험이나 인류 전체의 경험을 바탕으로 미래를 설계하기 힘들 수 있습니다. 살아남기 위해 강한 정신적 탄력성과 풍부한 감정적 균형감이 필요합니다. 잘 알고 익숙한 것이어도 버릴 수 있어야 하고 자신이 몰랐던 것도 편안히 받아들여야 합니다. 빅데이터와 딥러닝을 통해 알고리즘이 우리보다 우리 자신을 더 잘 알 수 있습니다. 우리 개개인의 삶의 통제권을 가지고 살길 원한다면 우리는 알고리즘보다 더 빨리 움직여야 합니다. 다시 말해 그들보다 먼저 나 자신을 알아야 한다. 빠르게 달리려면 짐이 많아서는 곤란하다. 갖고 있던 모든 환상은 뒤에 남겨두고 떠나야 한다. 그 환상들은 너무 무겁다. 삼. 탈진실의 시대, 허구와 실체 구분하기. 요즘 우리는 허구와 진실의 구별이 어려운 탈진실이라 불리는 새로운 세계에 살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뉴스와 기사를 믿지 못하고 youtube 가짜 뉴스에도 민감합니다. 하지만 인류는 과거에도 늘 정치적 선정과 거짓 정보와 같은 허구를 만들고 이야기를 퍼뜨리는 탈진실의 세계에 살았습니다. 사실 이야기 만들기는 인류가 가진 도구 중 가장 강력하고 효율적 도구라는 것을 익히 알고 있습니다.
한 사회를 효과적으로 조직하는 데는 이런 허구 없인 불가능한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유발 하라리는 허구와 진실뿐 아니라 허구와 실체를 구별하라고 말합니다. 모든 책의 주된 목표는 사람들이 허구와 실체의 차이를 분간해서 결코 허구의 이야기를 실체로 오인하지 않고 허구적인 것들을 위해 실재하는 것들을 해치려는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돕는 것입니다. 실체인지 허구에 불과한 것인지 알고 싶다면 그것이 고통을 느낄 수 있는가? 라고 물어야 합니다. 책 말미 작가와의 인터뷰 일부입니다. 유발 하라리는 자유주의, 자본주의, 민족, 종교라는 이야기들은 실체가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들은 육체와 정신이 없어 고통을 느끼지 못합니다. 하지만 그 이야기들에 의존하는 사람들은 고통을 느낍니다. 삶은 이야기가 아닙니다. 더 이상 허구에 기대어 급변하는 미래 세상을 맞이할 수 없습니다. 이제 인간은 허구와 실체를 구별해야 합니다. 사. 자신의 몸과 정신의 흐름을 이해하기. 알고리즘이 우리를 위한다며 우리의 정신을 결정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우리의 정신을 이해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책의 일부입니다. 진심으로 자신의 내면의 정신과 몸의 흐름을 살펴야 합니다. 자신의 감정과 욕망의 움직임 정도만 파악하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작가 하라리는 명상과 요가 등 자신의 내면을 조용히 들여다보고 몸의 기운을 느낄 수 있는 시간과 공간을 확보하라고 조언합니다. 우리가 미래 기술에 의존한다 해도 우리가 자신의 정신을 이해하고 탐색함으로써 요동치는 변화에 맞설 준비를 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야 인간이 기술에 장악되지 않고 자기 결정권을 유지하며 인간 고유의 고귀한 정신을 지닌 채 실존할 수 있을 테니까요.